We began at home, staring at the stars. 우린 집에서 별들을 바라보며 시작했다. So much to discover, so little time. 알아낼 것은 정말 많고 시간은 너무 부족하다. 여기에서 타로 카드와 맞는 단어들을 집어내면 되는데요. 바로 home, stars, time이죠. 집, 별, 시간. 카드 순서대로 놓고 버튼 누르면 유령이 찾아옵니다. Voyage, 여행, 항해죠. 이 단어 또한 타자기에 입력합니다. 역시나 응답하는 유령씨. 지난번에 누가 댓글로 유령한테 이름을 붙여줬어요. 김철수 씨라고. 네, 철수 씨 다 쓰셨습니다. Countless ships bore us triumphant to a hidden temple. 수없이 많은 배들이 우리가 숨겨진 사원을 찾을 수 있게 이끌었다. It was at home you proved a shallow friend. 네가 허울뿐인 친구임을 증명한 것은 바로 집에서였다. 이건 챕터 투, 쓰리 이야기일까요? 같이 이 사원을 찾아 떠났던 누군가가 배신을 한 건지 뭐 싸움이 있었는지 무튼 제삼자가 등장하는 것 같은데 그쵸? 이번 단어는 ship, temple, home이네요. 배, 사원, 집. Sanctuary네요, home은.
이거 난동이 점점 심해지는 것 같은데요. 유령이 흥분하는 건가? 그래서 이번 단어는 endless입니다. 끝없는, 무한한 이런 거죠. 또 입력해봅니다. 글씨가 안 보이는데 뭔가 한참 더 치죠? 거의 뭐 여기까지 쭉 계속 쳤는데 혼자. 일단 읽어볼게요. Under these alien stars I courted only death. 이 이질적인 별들 아래서 내가 불러온 것은 오직 죽음뿐이었다. I'm saved by science, my muse. 날 구원해준 건 과학이었다. 나의 뮤즈, 과학. 그리고 이 아래 렌즈 끼고 보시면 이렇게 글자가 나타납니다. Up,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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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위, 위, 아래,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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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죠. 어떤 곡이 떠오르는 이거 바로 책상에 아래에 이걸 돌리면 이렇게 스위치가 나와요. 이거 힌트인데요. 일단은 전부 위를 향하고 있죠. 위, 위, 아래, 위, 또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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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그러면 안에 death, 죽음 카드 들어있습니다. 역시나 일 편 마지막 챕터에서 봤던 거죠, 이거. 그때는 이 카드가 찢겨져 있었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숫자는 십육이네요. 음, 무튼 이 다음 타로 카드 순서는 Stars, Death, Science. 별, 죽음, 과학이네요. 어, 이제 종이 흔들리다 못해서.
다음 단어 hope, 희망. H O P E. The null graced me with time for a dozen lives' work. 무는 내가 많은 일생의 업적들을 남길 수 있게 시간을 주었다. Now death returns to take his due. 이제 죽음이 제 일을 다하러 돌아온다. 그럼 null, time, death. 죠? 무, 시간, 죽음. 그런데 우리 지금 무카드가 null 자리가 비어있죠? 자, 이 카드는 떨어진 종을 주어서요. 요거 위에 뜯어져 있네요. 아예. 고리도 빠져 있고. 아무튼 이 종 들여다보면 무늬가 이게 엇나가 있죠? 이거 돌려주면 The clapper from a bell, 종추죠. 역시나 정교하게 잘 만들어진 추인데요. 이게 위쪽은 꽃 받침, 아래는 꽃 얼굴이죠. 이 부분 양옆에 경첩 같은 게 붙어 있어요. 그렇다면 열 수 있다는 소리죠. 열면 특이한 모양의 열쇠가 됩니다. 사탕 같네요. 이걸로 일단 상자 열 수 있어요. 딱 맞죠? A brass dial, 황동 다이얼 얻어주고요. 보면 Surrey Safe Co라고 적혀 있어요. 이거 찾아보니까 또 Surrey가 영국에 있는 지방명이더라고요. 그것도 런던 근처에. 또 patented, 특허받았다는 걸까요? 구십일 년도 시월에. 이 챕터 시점에 대한 힌트일까? 이걸로 금고를 열 수 있겠죠. 그렇다면 금고를 찾아야 될 텐데 장식장 역시나 같은 열쇠예요.
네, 왼쪽만 열리고요. 오른쪽은 잠겨 있어요. 유리장 안에 찢겨진 사진이 들어있다. 이걸 열어야 할 텐데. 일단은 제일 윗칸에 이거 열어보시면 여기 커버도 엄청 디자인이 잘 돼 있네요. 아무튼 안에 이런 작은 접시가 들어있어요. A decorative plate, 장식용 접시. 동양의 산수화죠? 중국 같기도 하고. 이걸 여기 넣고 그림 맞춰주면 칸이라는 글자가 나옵니다. 우리 처음 읽었던 편지에 등장했던 사이먼 그레이슨의 또 다른 이름, 에이케이에이 The Great Khan 이었죠. 그럼 여기가 칸의 집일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걸까요? 안 그래도 편지도 여기 있었고. 자, 다음으로 왠지 이런 책장 보면 꼭 있을 것 같은 클리셰가 여기도 숨어 있습니다. 바로 이 두꺼운 책을 당기면 숨겨진 금고가 등장해요. 그리고 역시나 sorry 적혀있죠? 네, 바로 이 금고의 다이어리입니다. 이걸 돌리면 알파벳이 등장하는데요. 여기에 칸 입력하면 되겠죠? 무작정 돌리면 안 되고요. 반대로 돌리면 그 다음 칸으로 넘어가는데 이게 좀 민감하게 작동을 하기 때문에 천천히 해볼게요. 칸 됐어요. 음, 역시 null 카드 들어있죠? Null 카드 유독 빛이 나는 것 같은데 숫자는 칠이네요. 또 카드 그림은 우리 룸 원에서 에이에스의 일지에 그려져 있던 것이랑 아주 흡사하죠. 이거 이렇게 꽁꽁 숨겨둔 거 보면 이 가치를 좀 더 가늠할 수 있겠죠. 마지막 카드 조합. 음, No time death. 무시간 죽음이네요.
어, 파티네. 유리창 알아서 깨주죠. 친절한 철수씨. 자, 제일 처음 얻었던 이 사진 조각 맞춰볼 텐데요. 사진 보면 우리 여기서 썼던 타로 카드들이 저기도 들어있고요. 손에는 작은 시계, 그리고 중절모 쓰고 있죠. 사진 붙이면 푸른빛이 도는데 렌즈 끼고 보면요. 남자가 미이라처럼 시체로 변해버렸어요. 그리고 이 또한 현실에 불러와 버렸습니다. 어쩌자고 얘를 데려온 거야, 정말. 음, 너무나 경악스럽지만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심약하신 분들은 건너뛰시고요. 일단 손에 시계 들고 있는데, 네, 바로 이게 메인 메뉴에 나오는 바로 그 시계입니다. 근데 굉장히 때가 타 있죠? 시계는 멈춰 있고요. 그리고 아저씨 치아가 굉장히 고르신데 이 아저씨가 혹시 철수씨일까요? 또 에이에스가 <laughs> 조끼에 아, 여기다가 쪽지를 넣어뒀습니다. 이 인간 왜 여기 넣어놨을까요? 아무튼 읽어볼게요. Now you see the truth of it. 이제 자네도 이곳의 진실을 보았구만. Time within this place works differently from without. 이곳의 시간은 밖과는 다르게 흐른다네. 우린 진작에 알았는데요, 그죠? 배가 안 고프다 싶었을 때부터. An hour, a day, a century. Who is to say? 한 시간, 하루, 한 세기. 누가 알겠어? A pity. I had to wait here to see you on your final step of the journey. 참 아쉽네. 여기 남아서 자네가 여정의 마지막 단계로 떠나는 모습을 봐야 했는데. Everything is in readiness. 모든 게 준비됐어. Take this. Use it to find the room. 이걸 가져가게. 그 방을 찾는 데 써. 어, 그럼 에이에스 아저씨는 어떻게 된 걸까요? 그쵸? 설마 이게 에이에스씨는 아니겠죠? 그럼 설마 이분이 철수씨는 아니겠죠? 아저씨, 뭐라고 말 좀 해봐요. <laughs> 에이에스가 우리를 위해 남긴 것, 자신의 구원을 우리를 위해서 양보하겠다고 했는데 그게 바로 이 시계입니다. 버튼 누르면 열리고요.
빛이 나죠? 렌즈로 들여다보면 열쇠가 나와요. An ornate key. 어, 엄청나게 세밀하게 공예된 열쇠. 그만큼 귀한 거란 거겠죠? 아까 시계 안에 들여다봤을 때 그림 같은 게 보였는데. 그죠? 저거 뭘까요? 사람 얼굴 같기도 하고 알 수가 없네, 아직은. 그냥 그려놓은 건 아닐 텐데요, 그죠? 시계는 여전히 멈춰 있고요. 자, 이제 열쇠로 이 상자 정면을 열어볼 텐데 안에 금색 뭔가 보이죠? 자, 이제껏 본 어떤 것보다 가장 화려한 금색 구체, 또 이제까지와 다르게 들어있는 그 무언가가 살아있는 듯이 움직입니다. 엄청 꿈틀거리고 있어요. 생명이 있는 걸까요, 이게? 이걸 클릭하면 그 다음 차원으로 이동하면서 끝이 납니다. 도전과제 Anybody there? 누구 거기 없어요? Clear. 이번엔 문이 안 나왔죠? 그냥 공간 이동을 해버렸어요. 또 이번 카드는 Damnation이네요. 지옥 가는 거, 지옥에서 사는 걸 Damnation이라고 해요. 어, 왜 갑자기 또 지옥이야, 그죠? You're to be congratulated. 축하하네. You escaped the curious event of the seance with all your faculties intact. 강령회에서 벌어진 기묘한 사건을 사지와 정신 멀쩡하게 잘 헤쳐나왔구만. 어, 보통은 맛이 가거나 뭐 눈 한쪽이 있는 게 보통인가 보죠. 우리 주인공이 운이 좋긴 한가 봅니다. 여기까지 아주 무사히 잘 왔어요. 자, 끝이 다가옵니다. 과연 어떤 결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가보시죠.